우주주주.
준비 끝났습니다.
어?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둘 다 노란색이. 초짜님과 블루첼님.
네. 열한 시 초짜님, 다섯 시. 아, 열한 시 블루첼님, 다섯 시 초짜님이시죠.
진짜 블루첼님 하면 테란만 떠올라가지고. 아니, 테란이 아니라 저그만 떠올라가지고.
음.
음.
뭐 블루첼님은 뭐 이제 원래 주종이 저그셨기 때문에 저그에 대한 이해도는 이제 상당히 높으신데 아직 테란에 대한 이제 약간 숙련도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이제 아는 만큼 이제 할 수 있을 것이냐, 이 문제이겠죠.
그쵸.
렉이 안 걸리네.
내가 아 지금 서울 아 한국에 계세요.
한국.
예.
아.
자 일단은 나가서 위치가 배럭 위치인가요? 배럭 아 서플라이네요.
네, 아, 예, 서플.
안전하게.
뭐, 초짜님도 그냥 무난하게 십이합으로 가실 것 같죠.
음, 어?
어 아 팔 배럭을 의식해서 점프.
어, 아, 예. 오버플로, 오버플로.
음.
왜냐면 이제 블루첼님은 팔 배럭을 이제 종종 사용하시기 때문에
음,
음.
초짜님께서도 약간 의식을 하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네,
안전하게만 가면 이긴다 마인드시겠지만 약간의 빌미도 제공하고 싶지 않으신 것 같은 모습입니다.
음.
자 정찰까지.
어, 깜짝이야.
아 생이죠.
아, 노서치.
허허허허.
대각이라서 막을라나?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초짜님이 해처리를 넣 넣으면 사 링 정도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일단 링부터 먼저 찍고
링을 찍고 해처리지.
아, 선링.
해처리를 가져갔습니다. 근데 지금 배럭이 아예 없어서 이제 지으면 소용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번- 일단, 링은 무조건 뛰겠네요, 이러면은.
그쵸. 위치는 알았고
예.
팔링.
근데 이거 드론으로 보면 이제 기분 좋죠. 초짜님 입장에서는 '게임 끝났다.'
예. 어, 아, 예. 육링까지 해서.
어, 어, 버, 벙커가 아니네요.
자 이거 괴롭혀 주는데 벙커가 아니죠.
이제 다 와가요?
배럭이 지어져야 벙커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아, 그렇구나.
못 막겠는데?
네, 그렇죠.
게다가 중요한 거는 그죠.
이거는 어렵죠. 예.
중요한 거는 배럭이 완성이 돼도 마린이 밑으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네.
아,
저 심시티를 이용을 할 수 없습니다.
아, 어, 이거 잡았는데. 어, 바로.
예, 이거 이제 뒤에 오는 링도 있기 때문에,
어, 이거 하필 또 위치가.
와.
아, 위치가
예,
풀세트 가네.
안 좋죠. 와, 어.
입- 입구 위치도 그래서 에스씨비가
어 근데 몰라. 건담 몰라.
아, 다 세긴 세다, 간다.
네.
어, 또 하필 여기로. <laughs> 어, 그래도 찍었네요. 어, 근데 괜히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왜냐 왜냐면 육 링 육 링만 찍으셨어 가지고.
아 수리하면서 어.
예.
어.
아 이게 한 번 한 개씩 가서 보는 건 안 돼요?
아, 이거, 아, 건담이라서 커요.
그렇죠.
아, 안, 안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마리만 나오면.
아 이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아니 아니요. 이 사실 네,
마린을 마린을 살려야
마린이 밑에서 나오기
예, 예,
되니까.
때문에.
예.
그렇죠. 여기서 나, 아, 그렇죠.
아, 그, 아, 그쵸.
이렇게 커트되니까요.
링이, 링이 안 들어가도 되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 살리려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사실 여기서 링 다 죽어도 돼요.
뭐, 예, 예, 그렇죠.
예.
일 링은 다 죽어서 사실
본진에 에스씨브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예. 저그가 인구수가 더 많아요.
이제
아니면
후속으로 뮤타를 찍으면 못 막습니다.
그렇죠. 아마 lair 올라가고 계시겠죠.
일군 열, 열 마리에요, 열 마리.
아, 시원하게 풀고 왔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lair 올라가고
승리하셨나요?
허리가 시원하더라고요.
계시고,
아유, 대각이 나왔네.
예, 뭐 일군
대각이 나왔지만.
게임이
어이구, 뭐하노, 이 둘은.
이거 마린
아.
저 위치를
앞으로 네, 내보내고 싶은데 안, 안 따가졌던 것 같기도 하고.
예, 위치를 사실 바꿔야 되기도 하죠. 저거 <laughs> 에스씨비가 앞에 있어야 되는데.
뭐야?
그러게요.
블루첼 님이 오늘
<laughs>
뭐야, 본진 왜 이래요?
원딜이
본진 왜 이래요?
<laughs> 그렇네.
탱커하고 근딜이 뒤에 있고. <laughs>
지금 잠깐만요.
아, 그 생, 생 더블로 인해서 에스씨비가 다 털려서 그렇습니다.
아이고, 피방 값 얼마지? 좀 보내드릴까? 아, 많이 안쓰러운데 이거 뮤탈에 끝날 것 같은데.
예.
그렇죠.
터렛을 박으면 마린이 없고
사실
네.
마린 메딕을 찍으면 터렛이 없어 가지고.
야, 뮤링만 가도 사실 이거는 지금 이제 사실 엠베가 올라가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어, 어, 이거 정찰하시는 건가요?
혹시나 하는 네,
원래 이건 뭐 이렇게
어, 혹시나 빨간 바지 아저씨들이.
변수들을 네, 변수 차단에
저는 barrack하고 마린만 보고 아 되게 잘 짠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본진을 가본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아, <laughs>
아 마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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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린.
아 발업 됐죠.
째진 게 다리가 째졌습니다 지금.
링 발업 됐고.
아 이게 생더블을
네,
아 유리하기 때문에
하셨구나.
그렇죠.
네 안삼이 아니라 박삼을 하고 계시죠.
사,
예, 해도 되죠.
삼 가스. 네 충분히 해도 되고.
예.
지금 사 해처리 해도 돼요.
어,
사실상 저거에 변수가 없기 때문에
쟤는 어디 가죠?
사가스 해도 됩니다. 사가스.
자 이게 지금 마린이 랠리가 안쪽에 찍혀 있는데 마린이 인제 블로킹을 하고
아,
예.
있어서 옆으로 빠진 건데.
탈영하면 죽어야죠.
진짜 뮤탈 찍고 끝내도 되고 그냥 사 가스 지금 펴도 되
스타가스를 피면 이제 재밌게 놀자 이 마인드고.
예, 초짜님이 덜 자진하시다면 뮤탈로 끝을 내주시겠죠.
음.
예.
예, 아마
아이고.
다 뮤탈인 것 같아요.
엠베가 아직도 없는데
일찍 주무시려면
아 이거 이거 메딕 나오기도 전에 뮤탈이 본진 도착하겠는데요.
음.
아 가슴이 아픕니다.
엠베가 이제 올라가는데
대각이 대각생이라 좋았는데.
피씨방에서 대, 대기를 계속 하셨는데.
어, 아, 계속 이렇게
아, 아까, 아까와 같은 일이 또 한 번 더.
드론이었나 보네요. 구드론 시작이었나요, 저그가?
입구 컷 당한. 네,
오버풀.
모풀이었습니다.
오버풀이었습니다.
오버풀. 팔 배럭까지 염두에 두셨구나.
네.
어.
맞습니다.
육묘가 나왔기 때문에
아, 얘라도.
예, 제대로
사업은커녕 지금
그쵸.
스티브만 돼 있는 상황이고.
예.
어, 메딕이 먼저 나왔어요.
어, 메딕 하나?
네.
아 예 한 개, 한 개씩 점사. 네 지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사실상 예.
예, 뉴스가 나와요.
아,
뮤탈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이거 팀장님이 피씨방비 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지지.
터렛이 없다.
예.
네. 아, 네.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와, 육 세트까지 가네요.